네, 오늘 저하고 함께 떠볼 수세미 한번 거품과 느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세제를 아주 조금 묻혔어요. 보이시나 모르겠네. 아주 조금 묻혔는데, 자, 거품을 한번 내볼게요. 아주 살짝 묻혔어요. 근데 지금 이 느낌이 너무 거품이 잘 나고 설거지를 오래 해도 이 느낌 그대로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설거지를 다 해가지고 설거지는 없는데 <laughs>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거품이 굉장히 많고요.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좀 아까운데 어쨌든 이렇게 하는데 음식물 찌꺼기가 끼어도 이게 굉장히 잘 빠져요. 음식물 찌꺼기가 쑥쑥 잘 빠지고 느낌이 너무 좋아요. 거품 잘 나고 부드럽고. 다른 수세미 떠보면 좀 다, 딱딱해서 그 느낌이 별로 안 좋은데 이거는 엄청 부드러워요. 네, 이렇게 헹궈서 아주 물기도 잘 빠지고 내용물, 음식물 찌꺼기가 전혀 끼지 않는 이 수세미예요. 네, 제가 이렇게 해서 써본 결과 너무 편하고 너무 좋고 뜨기도 너무 쉬웠습니다. 이 수세미는 우리 밴드 어, 회원님께서 이거를 뭐 몇백 개를 떠갖고 막 선물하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너무 쓰기 좋다고 그래서 아, 이거 한번 떠봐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이거 가르쳐 주신 밴드 가족님 감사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료 한번 알아볼게요. 네, 저는 이렇게 흰색과 연한 컬러 이렇게 반반씩 이런 배색을 넣어서 이렇게 이제 수세미를 떠봤는데, 자, 이 수세미 실 나와라. 자, 여기 이제 단색으로 여러분께서 뜨셔도 되고, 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뜬 것처럼 반반씩 흰색하고 이렇게 뜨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뭐 요렇게 배색, 요렇게 배색, 이렇게. 그리고 바늘은 저는 이제 오 호 사용했어요. 삼 점 영 밀리미터. 근데 이거는 오 호, 육 호 다 괜찮습니다. 네, 코바늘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돗바늘, 가위, 그리고 스티치 마커 이렇게 두 개 필요합니다. 네, 오 호 코바늘로 잘 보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일반 실 버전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실을, 코를 이렇게 첫 코를 잡아놓고 바짝 당겨주시고, 자, 여기서부터 사슬뜨기 다섯 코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첫 코 자리를 바짝 당겨 주셔야 다섯 코, 코 자리가 정확히 보입니다. 자, 여기 마지막 코에 바늘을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그 다음에 사슬뜨기 세 코 뜹니다. 하나, 둘, 셋. 이 안에 한길 긴뜨기를 뜰 건데요. 여기 작은 링이 보이시죠? 이 안에 한길 긴뜨기를 이 기둥코 세 코 포함해서 열여섯 코 뜨겠습니다. 자, 실 감아서 링 안에 바늘 넣고 한길 긴뜨기 한 개 했죠? 이것까지 두 개로 인정합니다. 자, 세 번째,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자, 이거 포함으로 열여섯 개의 한길 긴뜨기를 이 링 안에 떴죠. 이렇게 보실게요. 하나, 둘, 세 번째 자리가 보이시죠? 여기에 바늘을 이렇게 뒤쪽에 꼭 찔러 넣으시고 빼뜨기 합니다. 이렇게. 자, 첫 번째 단이 완성됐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사슬 올리신 요 옆에 공간이 보이실 거예요. 빼뜨기 한 자리 바로 옆에죠. 이 자리에 짧은뜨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단. 자, 짧은뜨기 했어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 두 코씩 떠서 이 칸마다 짧은뜨기 뜨세요. 지금 여기 이제 첫 번째로 떴죠. 요거 지금 빼뜨기 한 자리고 여기 첫 번째가 들어갔죠. 사슬 두 코 해서 그 바로 옆에 칸에 짧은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다시 사슬 두 개를 떠서 지금 들어가 있는 이 자리 바로 옆에 칸 여기다가 짧은뜨기. 자, 지금 우리 두 개 만들었는데 여기에 표시를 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한 자리에 요 고리에 이렇게 표시했어요. 자, 여기서 사슬 두 개씩 떠서 지금 여기 들어가 있죠? 그 다음 칸 여기에 짧은뜨기, 사슬 두 개, 그 다음 칸 여기에 짧은뜨기, 사슬 두 개, 그 다음 칸 여기 짧은뜨기, 사슬 두 개, 그 옆에 칸 짧은뜨기, 사슬 두 개. 자, 여기 칸에 이렇게 넣었죠? 여기 여기 이 칸에 이거랑 이거 사이요. 공간에 여기 넣었죠? 이 코에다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칸. 자, 이렇게 이 칸 안에다가 풍덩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사슬 두 개, 그 다음 칸에 풍덩 사슬 두 개, 그 옆에 칸, 네, 여기죠. 여기에 짧은뜨기, 사슬 두 개, 그 옆에 칸, 자, 이렇게 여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여기 풍덩 바늘 넣고 짧은뜨기, 사슬 두 개, 그 옆에 짧은뜨기, 사슬 두 개, 그 옆에 칸 여기 넣고 짧은뜨기, 사슬 두 개, 그 옆에 칸 여기 짧은뜨기, 사슬 두 개, 반복이에요. 이렇게 넣고 짧은뜨기, 사슬 두 개. 어렵지 않죠, 여러분? 네, 어려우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처음 여기 시작했던 자리까지 그 바로 옆에 칸까지 우리가 떴어요. 그쵸? 그 다음 이제 단이 들어가는 건데 여기까지 사슬 두 개를 떠서 처음 자리죠. 여기까지 짧은뜨기 해주세요. 자, 아셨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첫 번째 자리예요 라고 표시를 했는데 빼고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사슬뜨기 세 코씩 뜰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세 개를 해서 이제 그 다음 여기 칸 다 만들어 놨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마다 세 코씩 떠서 집어 넣을 거예요. 자, 사슬뜨기 세 코 처음으로 떴죠. 그 옆에 칸부터 이제 짧은뜨기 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표시해 주세요. 첫 번째 세 코씩 뜬 자리. 그 다음에 계속 사슬뜨기 세 개, 그 옆에 칸 여기 짧은뜨기, 사슬뜨기 하나, 둘, 셋, 여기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짧은뜨기 하나, 둘, 셋, 그 옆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그 옆에 칸 짧은뜨기. 네, 계속 세 코씩 사슬을 떠서 그 옆에 칸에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 하세요. 하나, 둘, 셋, 옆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우리 저기 표시해 놓은 데까지 올 때까지 그냥 이렇게 세 개씩 떠서 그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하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셋, 그 옆에 짧은뜨기. 자, 여기 표시 나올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자, 이제 다 와가죠? 짧은뜨기. 우리 여기 첫 번째 자리까지 넣어주자라고 약속을 했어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짧은뜨기 떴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우리가 이제 떴어요. 여기 시작 지점 위에 이렇게 짧은뜨기를 떴는데, 자, 여기서 숫자 한번 세볼게요. 우리가 지금 이게 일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그물 형태로 어긋나지게끔 이렇게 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세야 되고 이것도 세야 됩니다. 근데 요거는 마지막에 한번 세볼게요. 여기서부터 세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개. 요렇게 그림으로 개수가 열여섯 개가 맞는지 확인하고 가실게요. 자, 그 다음 단부터 이제 어, 한 단, 두 단, 세 단을 떴는데 네 번째 단 들어갑니다. 자, 사슬뜨기 세 개 뜨세요. 계속. 이제 계속 사슬뜨기 세 개 떠서 그 다음 고리에 이렇게 짧은뜨기로 뜨시는 거예요. 계속 하나, 둘, 셋, 옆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옆에 짧은뜨기. 또 하나, 둘, 셋, 바로 옆에 짧은뜨기. 이렇게 계속 반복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짧은뜨기. 자, 이렇게 계속 뜰 거예요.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둘, 셋. 계속 사슬 세 개 짧은뜨기예요. 그 옆에 칸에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여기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여기 짧은뜨기. 하나, 둘, 셋, 여기 짧은뜨기. 자, 빨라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해가 가시죠? 자, 이렇게 세 개 뜨고 그냥 보이시는 옆에 짧은뜨기 하시면 됩니다. 열여섯 개가 아까 센 그 고리가 맞는지만 확인하시고 계속 이렇게 세 개씩 떠서 여기에 짧은뜨기 해줍니다. 자, 마지막은 여기까지 가야 마지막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뜹니다.
자, 이상하죠? 시작한 부분인데 그 위에까지 떠야 끝나요. 이 그물뜨기 형식의 방식은 단수가 그렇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계속 이렇게 사슬뜨기 세 코씩을 쭉 뜰 거예요. 어떻게 단수를 세냐 하면 우리가 지금 일부러 이거를 안 빼고 있어요. 자, 여기 세 개 시작한 첫 번째거든요. 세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셉니다. 자, 제가 조금 더 뜨고 정확하게 단수 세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다 이렇게 세 코씩 떠서 그냥 보이시는 대로 짧은뜨기 하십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자, 조금 몇 단 뜨고 정확하게 단수 세는 방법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뜨다 보니까 이제 몇 단 제가 이제 떴네요. 자, 여기가 하나, 둘, 셋, 옆에 짧은뜨기 이거 이제 뜨시는데, 자, 이거 한 단 뜨고 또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단 뜨고 어떻게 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뺑글뺑글 돌리는 거예요. 자, 시작 지점, 끝 지점 따로 어떻게 뭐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같은 패턴으로 사슬뜨기 세 개, 짧은뜨기, 사슬뜨기 세 개, 짧은뜨기 이렇게 계속 뺑글뺑글 돌리시는 건데, 자, 어떻게 단수를 세는지 여기 세 코로 이 밑에는 지금 두 코 뜬 자리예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세 코씩 돌리기 시작을 한 그 표시인데, 자, 이렇게 세십니다. 요렇게 보시면 잘 보이실 거예요. 자, 보세요. 세로로 이렇게 사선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단까지 뜬 거예요. 이 고리가 여덟 개 될 때까지 뜨시고 보겠습니다.
네, 여덟.
일단 다 뜬 것 같아요. 제가 우리가 이제 세는 거를 어떻게 세기로 했냐면, 여기 세 코 시작한 여기 첫 번째부터 사선으로 이렇게 코 단수를 센다 그랬어요. 자, 여기 하나, 그 다음 둘, 그 다음 셋, 그 다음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죠. 이거 갖다가 여기 붙여야 이제 여덟 단이 끝나요. 자, 이렇게 여기에 짧은뜨기를 붙이시면 여덟 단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붙였죠. 이렇게까지 이제 여덟 단을 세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단색으로 계속 쭉 뜨고 싶으신 분은 여기서 여덟 단 더 뜨시면 돼요. 지금 열여섯 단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서 열여섯 단까지 뜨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여기다 칼라를 한번 바꾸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서 이제 이거 조금 더 뜨시고 칼라를 위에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이건 여러분 선택이신데 혹시 이제 중간 정도에서 요렇게 칼라를 바꿔서 이렇게 자, 요런 디자인으로 요렇게 뜨고 싶으신 분들 이제 칼라 변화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여기까지 떠야 이제 여덟 개를 떴는데 여기서 색깔 바꿀 때 마지막 코를 빼지 말고 여기서 바꾸실 칼라를 잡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나서 칼라를 이렇게 가져오세요. 그리고 이 뒤에 이 뜨던 실하고 새 실하고 묶어서 이렇게 처리를 해주세요. 이렇게 묶어 놓고 조금 단단하게 두 번, 세 번 정도 묶으세요. 수세미는 뜨다 보면 이제 좀 단단하게 이렇게 묶어 두는 게 이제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흰색은 이제 끝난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제 바꾸신 칼라로 뜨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바꾸실 칼라로 마지막 코를 빼왔죠. 여기서부터 이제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바로 옆에 짧은뜨기를 하는데 이 꼬리실을 다 같이 잡고 짧은뜨기를 합니다. 여기 바늘을 넣고 이 뒤에 같이 이렇게 잡고 짧은뜨기 하세요. 이렇게. 그 다음 하나, 둘, 셋, 또 여기에 넣고 짧은뜨기 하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짧은뜨기, 하나, 둘, 셋, 그 옆에 짧은뜨기, 이렇게. 자, 이렇게 뜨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표시한 거는 이제 마지막에 풀어낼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 뜨고 이제 여기서부터 새롭게 칼라 바꿔서 다시 여덟 단을 떠요. 그러니까 총 열여섯 단이 될 때까지 뜨는데 이제 색깔 바꿔서 뜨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계속 사슬뜨기 세 개에서 그 다음 고리에 짧은뜨기 하십니다. 자, 하나, 둘, 셋, 짧은뜨기. 자, 아시겠죠? 이렇게 또 뱅글뱅글 돌려서 여기 아래서부터 열여섯 단 될 때까지 뜨셔도 되고 새롭게 시작한 여기서부터 이 칼라를 세서 여덟 단을 뜨셔도 되겠습니다. 어쨌든 총 열여섯 단 이렇게 사슬 세 개 짧은뜨기, 사슬 세 개 짧은뜨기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떠보, 떠보세요.
네, 보세요.
사슬 세 개 떠서 계속 짧은뜨기를 이렇게 그 고리마다 떴어요. 시작 지점에 왔네요. 우리 아까 이거 이렇게 같이 묻어서 짧은뜨기 한 그 꼬리줄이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단을 넘어가려고 할 때 이 고리에 짧은뜨기를 뜨잖아요. 이거 뜰 때 이 꼬리줄 같이 잡고 뜨세요. 자, 이렇게 여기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위로 다시 한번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시는 거예요. 자, 또 사슬뜨기 세 코 뜨시죠? 그 다음에 칸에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보니까 여기 그 꼬리줄 같이 잡은 게 있어요. 이거 같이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여기에 고정을 시켜주세요. 짧은뜨기로 다시 하나, 둘, 세 개 떴죠? 여기 보니까 또 아직도 여기 남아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훨씬 여기에 좀 같이 붙어서 요 꼬리줄이 좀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뜹니다. 사슬뜨기 세 개, 바로 옆에 짧은뜨기. 자, 자, 열여섯 단이 될 때까지 흰색 여덟 단, 칼라 여덟 단 뜨고 볼게요. 네, 칼라를 바꿔서 세 코 뜨고 짧은뜨기, 세 코 뜨고 짧은뜨기를 계속 반복했는데 이제 그 단수 한번 점검해 볼게요. 자, 여기 지금 표시했어요. 세 코 시작한 첫 번째 단이거든요. 우리는 이거를 이렇게 사선으로 이제 이렇게 세 가는데, 자, 여기가 이제 시작한 첫 번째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세로로 놓고 이제 한번 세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 이렇게 사선으로, 자, 여덟 단 이렇게 떴어요. 자, 여기서부터 또 여덟 단을 이제 뜨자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사선으로 셉니다. 이렇게. 자, 세볼게요. 빨간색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단 보이시죠? 여덟 단이 보이시고 한 바퀴를 더 돌아온 거죠. 그래서 지금 이번 단 이제 여기에 짧은뜨기를 하시고 여기서 또 세 코 떠서 가게 되면 여기에 이제 하나가 더 생기죠. 보세요. 세 개를 떠서 여기에 짧은뜨기를 뜨면 우리가 여기까지 여덟 개 했는데 어때요? 하나 더 생기죠. 아홉 개. 그래서 여기 아홉 단 가기 전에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제 여덟 단 뜬 단이에요. 자, 여기까지가 여덟 개를 우리가 셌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세서, 자, 전체 열여섯 단 여기 표시한 데서부터 이렇게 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떴고, 여기서부터 이제 코를 줄여갈 거예요. 자, 여기서 사슬뜨기 두 코 떠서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표시 한번 합니다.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두 코로 떴어요 하는 표시예요. 자, 근데 뜨는 방식은 똑같아요. 계속 사슬 두 개, 여기 짧은뜨기, 사슬 두 개, 여기 짧은뜨기. 자, 이렇게. 그런데 두 단 뜰 거예요. 한 바퀴, 두 바퀴. 자, 사슬뜨기 두 코 떠서 짧은뜨기 하는 거 두 단 뜨겠습니다. 여기 처음 자리 왔죠? 우리 두 바퀴 뜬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 짧은뜨기 뜨고 또 두 코 뜨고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두 단 돌릴 거예요. 두 개, 여기 짧은뜨기, 사슬 두 개, 여기 짧은뜨기. 자, 한 바퀴 돌고 이제 두 바퀴째 또 여기까지 두 코씩 뜨고 떠볼게요. 여기 짧은뜨기, 사슬 두 개, 여기 짧은뜨기. 한 바퀴 더 돌고 끝에 보겠습니다. 자, 두 코씩 한번 시작하고 이제 두 번째 요 자리에 왔죠? 여기 두 코 뜨고 여기까지 떠줘야 두 단이 끝납니다. 자, 여기까지 짧은뜨기를 하신 다음에 이 옆에 자리에 빼뜨기 해주세요. 자, 요렇게 빼뜨기. 자, 됐죠? 여기서 사슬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데마다 한길 긴뜨기를 넣어서 떠주세요. 자, 두 코 됐죠? 이것까지. 그 다음 자리 한길 긴뜨기, 세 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자, 열여섯 번째 코는 여기 짧은뜨기 시작한 데 있어요. 여기에 바늘을 넣고 마지막 열여섯 번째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떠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 옆에 이렇게 기둥사슬 세 코 올린 자리가 이렇게 보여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하십니다. 이렇게 뒤에까지 빼뜨기. 자, 이제 됐어요. 다 됐어요. 여기서 그 고리 있잖아요. 이렇게 그 설거지 할 때 물 빠지는 고리. 이거는 이제 여러분 취향껏 길이는 얼마든지 크게 하실 수 있고 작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십 코 떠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사슬뜨기 이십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사슬뜨기 이십 개 떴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그 자리에, 자, 여기 바로 같은 자리 짧은뜨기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바짝 좀 당기신 다음에 사슬을 하나 뜨시고, 이거 여기 이제 구멍이 있잖아요. 이거를 돗바늘로 이렇게 좀 감싸서 오므릴 거예요. 그래서 자, 적당한 실 돗바늘 연결해서 꿰매줄 정도의 실 남겨두시고 가위로 끊어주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바늘을 쑥 빼주세요. 자, 다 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돗바늘 연결할게요. 돗바늘에 이제 실을 이렇게 끼워서 우리가 여기 이제 고리를 이렇게 뜨고 여기 열여섯 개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어, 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집어넣고 안에서 바깥으로 그 다음 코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 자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 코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조금 쉽게, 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쉽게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자, 아까 했던 방법이랑 결과적으로는 땀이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일단 빼볼게요. 바늘을 이렇게 빼고 그 옆에 남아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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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감침질, 오, 여기 잘못 들어갔다. 요 옆인데, 예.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단단하게 몇 번 더 지나갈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좀 단단하게 할수록 이게 안 풀어지니까 두 번 정도 이렇게 지나가서, 자, 한 바퀴 반 정도 돌았어요. 반, 반. 자, 이렇게 쭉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쭉 잡아당기신 다음에 이 옆에 그냥 아무데나 바늘을 넣고 이 매듭을 풀리지 않게 두세 번, 세 번 정도 해서 바늘을 이렇게 쑥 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빼고 단단하게 묶고 다시 그 옆에 또 풀, 이 수세미는 자칫하면 이제 막 쓰기 때문에 풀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한 두 번 정도 요렇게 해갖고 쭉 빼서 단단하게 고정시켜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바늘을 안쪽에 넣어서 이렇게 빼주세요. 바깥으로. 그리고 남은 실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 모양이 이렇게 아주 간단한 수세미인데 아주 매우 실용적이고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 이제 밑에 흰색을 넣고 위에 아, 나는 요 컬러를 요만큼만 넣어야지 가능하시죠? 이걸 조금 더 흰색 더 뜨시면 되니까. 그리고 단색으로도 가능하시고 뭐 이런 컬러풀한 단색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응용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좋아요. 네, 자, 완성됐습니다. 네, 오늘 저하고 함께 수세미 아주 실용적이고 뜨기도 편하고 음식물 찌꺼기도 안 끼고 거품도 잘 나고, 네, 보들보들하게 잘 닦여요. 그래서 아주 실용적인 그리고 아주 쉬운 이런 수세미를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 막 떠서 쓰시기 바랍니다. 네, 유용한 정보가 되셨길 바라면서, 네, 오늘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